간단하게 딱 일어나자마자 저쪽이 계명산. 오늘은 악어봉을 가고 있습니다. 네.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술을 좀 덜 먹는 건데 그래도 네, 술도 좀 깰 겸 해장할 겸 해장 등산. 예. 뭐 길이가 짧다고 하니까 예, 부담 없이 한번 가보자 해서 악어봉을 가게 됐고요. 얼마나 핫플인지 한번 저희도 한번 가서 보려고 출발하게 됐습니다.
Let's go.
Let's go go go! 악어봉 주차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육교가 만들어졌고요. 이쪽에 주차장 예, 넓게 돼 있고, 원래 기존에 게으른악어 카페 건물도 앞에 있고요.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엄청 많습니다. 정말. 예, 진짜 핫플이 괜히 핫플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육교 통해서 올라가서 등산로 시작되는 부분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는 진짜 좋다. 최고다. 예, 날씨 너무 좋아요. 주말 아침 상쾌한 공기. 아유,
코가 뻥 뚫리네.
좋다 좋다. 어느 분 몇 자리인지 모르지만 또 에이, 묘가 이렇게 있네요. 충주호가 살짝 보이네요 벌써. 여기가 어, 이백 미터 온 지점이래요. 그렇죠. 이제 한 칠백 미터 더 가면 되고 올라가 보죠. 진짜 동네 주민들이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복장 보니까 간단하게 딱 일어나자마자 뭐 이렇게 등산복 말고 진짜 편한 차림 있잖아요. 왜 마실 나가는 차림. 우리 동네에 이런 hot place가 생겼다는 게 반갑기도 하고 참 좋네요. 예. 아, 어, 삼백 미터 남았답니다. 한 얼마나 왔지? 지금 몇 시?
십칠 분 아홉 시. 십팔 분 지나.
한 십팔 분 왔는데 어, 삼백 미터 남았답니다. 한 좀 더 올라가면 나오겠죠? 오, 이 나무 사이로 이 충주 모습이 살살살살 보이고 악어들이 살짝살짝 모습이 이제 보여져요. 음. 바람도 불고 선선하니 아주 좋네요, 진짜.
야, 여기, 여기 전망 좋은데요.
오, 아, 사진 찍는 데가 이유가 있었구나. 이 악어들이 조금 보입니다.
내려오면 싶은데 이렇게 더 멋있다며.
여기도 풍경이 좋은데 올라가면 더 좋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다 온 것 같아요. 악어봉이 여기래요.
여기 저긴가 보다.
어, 사람들 좀 많이 있네. 악어봉 도착했습니다. 도착. 자, 오, 좋네. 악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저쪽이 계명산. 계명산이고. 네, 감사합니다. 월악산은 이쪽 방향에서 안 보이고. 우리 올라온데 카페 이거 보입니까? 카페. 저 건물 같은데? 카페가 저쪽이고 요 능선 이렇게 타고 올라온 것 같아요.
갑시다.
이제 내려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월악산인가?
월악산이야? 와, 맞아.
딱 봐도 봉우리가, 예.
고향이 영봉이야.
하봉, 중봉 다 보이는 것 같고 영봉. 아, 자태가 이쁘네요.
날씨 이렇게 좋아, 와.
정말 좋아요. 월악산 이뻐요, 진짜. 너무 좋아.